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급등전 시그널만 공략하는 수급헌터입니다. 자, 오늘 어, 사월 십사일 금요일 장세고요. 오전 열 시, 네, 오전 열 시가 다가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자, 에너토크라는 종목입니다. 에너토크. 자, 이 에너토크라는 종목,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조금 소외되고 있는 종목이지만, 자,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 종목 갑니다. 네, 이 종목이 추후에 십 퍼센트 내지 이십 퍼센트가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날이 멀지가 않았다. 자, 현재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보유하시려고 아니면은 보유하고 계시거나 뭐 매수에 대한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요. 자, 지금부터 매집해 나가셔도 충분히 괜찮다. 일단은 결과론적으로 그렇게 네, 말씀을 조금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종목들, 자, 과거에 이차 전지부터 해서 뭐 미래차, 자, 제가 미래차가 미래다라는 말도 제가 마-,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자, 미래차가 미래다. 자, 이런 내용도 많이 말씀드렸었고, 이차 전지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파생될 수 있는 여러 테마, 여러 섹터들이 따라가기 마련이다. 그리고 이차 전지가 너무 과열됐었을 때 빠지면서, 어, 자동차 부품 섹터들이 수급이 들어올 것이다라고 가정을 드렸었는데, 결과적으로, 어, 이번 주는 자동차 부품 섹터가 시장을 주도하는 그런 모습이 됐었고요. 자, 이렇게 이차 전지 섹터들이 수급이 빠지고 부품주에서 수급이 한번 나왔지만은 결과적으로 사월달 <clears throat> 암학회 이벤트, 이 암학회 이벤트가 있었는데, 이 암학회 이벤트에 따라서도, 어, 지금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올라간 종목들을 제가, 어, 몇 개 찝어드렸어요. 자, 그 찝어드린 종목들이 두 배가량 올랐습니다. 두 배가량. 자, 지금 이렇게 종목들이 급하게 올라가고 난 이후에 결과적으로는 한번 또 조정이 나오거나 아니면 이벤트가 끝나버리면은 새로운 테마가 시세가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어, 이미 튀어 올라가고 있는 종목을 잡는 거, 자, 이거는 단기 투자, 데이 트레이딩 영역입니다. 데이 트레이딩. 자, 이런 데이 트레이딩의 영역을, 어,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분들이 따라 하시기는 정말 쉽지가 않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지가 않고요. 오히려 미리 일정이 있고 그리고 재료가 있고 차트가 완성된 종목들을 미리 조금씩 선취매해 나가는 전략, 자, 그런 전략을 제가 영상에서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뭐 직장인 투자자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뭐 내가 종목이 조금 물려 있거나 생각대로 수익이 잘 안 나가지고 조금 마음이 불안정하신 분들이 이런 영상들을 많이 시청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오늘 이 에너토크 같은 경우에는 뭐 매수하신 분들, 물론 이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계속 계속 검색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한번 진입을 해볼까? 자, 진입을 해볼까?
자, 이러신 분들한테도 정말 정말 도움이 되고 유익한 내용이기 때문에 어, 제가 어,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어차피 재료는 어, 제가 생각할 때는 네이버 검색하셔도 다 나오고요. 이 에이치티에스, 그 에이치티에스 창에 종합시장뉴스의 특징이라고만 치시면은 과거에 기사들이 자꾸 나옵니다. 네, 원, 한전, 튀르키예 원전 사업 논의 소식의 강세. 자, 이거, 이거 밖에도 지금 원전 관련되어 있는 소식들이 많아요. 작년에도 뭐 한수원, 캐나다, 캔두 에너지 원전 해체, 엠오유 소식. 그 밖에 자, 재료들은, 잠재적인 재료들은 많이 있습니다. 제가 굳이 이 영상에서 그런 재료들의 가치를 노출시키지는 않고요. 왜냐? 결과적으로는 어, 이 재료 속에서 이 재료가 나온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시장에 관심을 끌기 위한 명분이고, 그리고 잠재적으로 슈팅이 나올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유무, 연속 가능성을 체크하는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진짜 알짜배기 정보들이 나오는 순간은 잡을 수도 없이 튀어가 버립니다. 근데 지금 그런 흐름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기사가 나오는 게 준비되고 있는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일단 저는 그렇게 예측을 합니다. 자, 그렇게 예상하는 이유에 대해서 어, 이 차트의 수급을, 제가 이제 수급 헌터니까요. 네, 차트의 수급을 한번 분석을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자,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어, 내가 에너토크를 한번 같이 참여해보면서 수익과 직결되는 흐름으로 끌고 가보고 싶다. 그리고 내가 들고 가는 데 있어서 멘탈이 조금 흔들린다 하시는 분들 부담 없이 여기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이 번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그 멘탈로 케어해드리고 어떤 가격대에 왔었을 때 좀 대응을 하면 좋을지에 대한 그런 시나리오를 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에너토크 원전 관련주죠. 자, 수급 흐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장기적으로 볼 때는 어, 좀 큰 박스권을 유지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자, 큰 박스권. 여기 물론 새로운 박스권도 있긴 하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이 고점이 비슷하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다 지워놓고 최근에 만들어진 흐름을 한번 살펴보자고요. 자, 최근에 한번 만들어진 흐름을 살펴봤더니, 자, 잠시만요. 최근에 만들어진 흐름을 한번 살펴봤더니 어, 저항대 그리고 지지선대가 자, 한 이쯤 되겠네요. 이쯤. 자, 여기가 일 차 지지자리, 그리고 여기가 이 차, 삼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 종목의 특징은 뭐냐면요. 어, 장기적인 박스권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다. 자, 그 만들어주고 있는 일 차 지지선 가격대가 얼마다? 칠천이백 원대입니다. 칠천이백 원. 자, 이런 가격대를 잘 기억해 두세요. 칠천이백 원대. 자, 그리고 두 번째 지지선 가격대가 만 사천이백 원대.
자, 만 사천이백 원대. 그리고 삼 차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뭐 만 팔천 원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들은, 어, 이 원전 관련주들은 결국에는 시장이, 어, 조금 주춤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수급이 몰릴 수 있을 법한 테마가 좀 공백일 때 갑작스럽게 시세를 내준다라는 특징이 있고요. 자, 그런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오히려 올라가고 있을 때, 시장의 중심 테마가 뭐 올라가고 있을 때 지금 이런 에너토크 같은 종목들은 오히려 네, 조정을 받거나 차트를 그냥 지켜나가는 움직임에서 멈추고 있다. 이러다가 갑자기 수급이 한번 빠지면 급하게 튀어버린다고요. 자, 그런 상황을 저희는 노리기 위해서 지금부터 선취매를 하셔야 된다. 자, 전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일 차 지지가 칠천이백 원. 자, 이건 너무 먼 거리죠. 주봉상의 위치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 대한 지지선인 거고요. 주봉보다는 일봉으로 먼저 한번 네, 그림을 살펴본다라고 했었을 때 최근에, 어, 바닥권 시세를 만들어주고 칠천백팔십 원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돌아간, 돌아가는 흐름에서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자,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돌아가는 턴에서 최대 거래량 발생은 뭐라고 했죠? 네, 매집. 자, 한번 매집한 이후에 역으로 꺾었다가 다시 물량을 먹었습니다. 그러고 또 최대 거래량, 직전 고점에 대한 가격대를 물량을 흡수를 하고 다시 거래 없이 조정. 다시 올라갔지만 거래가 별로 없죠. 이거는 그냥 허위입니다. 허위. 그냥 올라가는 척 하다가 미끄러진 거예요. 자, 이런 시그널만 본다 하더라도 지금 이 종목이, 어, 매집을 거쳐서 대시세를 내기 위한 준비를 한다라는 게 그냥 전 차트 한번 바로 보여요, 이제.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알짜배기 정보들을 다 드리고 있는데 이런 영상들을 보시고도 확신이 안 가고 믿음이 안 가신다. 한번 지켜보세요. 며칠 후에, 그리고 몇 주 후에 이 종목이 어떻게 되나. 자, 그렇게 하고 난 이후에 새로운 박스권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만들어주는 과정 속에서 자, 고점과 고점끼리의 연결을 해보니까는 자, 이렇게 삼각 수렴, 수렴 형태가 만들어지고 있죠. 자, 저점은 계속적으로 네, 지켜지거나 조금씩 올라가는데 고점은 낮아지고 있다. 자, 어, 고점이 낮아진다라는 말은 더 올라가려고 하는 방향성에 힘이 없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앞전에 있었던 물량들을 흡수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올라가는 척 하다가 이쯤에서 저항받고, 그리고 올라가는 척 하다가 이쯤에서 저항받고, 더 이상 물량을 팔고자 하는 심리가 점점 점점 낮아진다라는 거예요. 물량을 팔고자 하는 심리가 낮아졌을 때, 자, 그러면 당연히 팔고자 하는 사람들보다 잠재적인 매수세의 힘이 더 빛을 발하는 순간이 되겠죠. 그게 바로 이런 삼각 수렴 형태입니다. 자, 원전 테마, 에너토크, 삼각 수, 첫 번째 삼각 수렴 형태, 그리고 매집의 흔적, 그리고 지금 시장의 분위기 자체가 수급이, 어, 빠지는 타이밍에 틈타가지고 이 종목이 못해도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에너토크 보유하신 분들 무조건 홀딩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신규로 진입하시고자 하시는 분들, 자, 만 오백 원 밑에까지는 충분히 매수가 유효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시점이 오전 열 시입니다. 오전 열 시. 자, 이 시간대 이후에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네, 괜찮습니다. 만 오백 원 밑에까지 만약에 주가가 형성 중이라고 하면은 충분히 매수하셔도 되니까는 부담 없이 매수를 하셔도 되고요. 그 이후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한 뭐 연속적인 시세 탄력 같은 것들, 자, 그런 부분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이 번을 남겨주시면은 저 수급헌터하고 직접 연결이 되실 겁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한 내용들은 제가 어, 시장의 흐름을 살펴보면서 이제 뭐 일 차 저항선, 이 차 저항선을 보면서 대응할 수 있는 시점과 타이밍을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기 아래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이 번을 남기셔서 꼭 유익한 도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